제가 이 게임은 튜토리얼도 못 깼거든요? 이거 한번 도와주실? 내가 튜토도 못 깬 게임은 이게 처음이에요. 네, 이거를 못 깼어요. 네, 이걸 못 깼어요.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왜? <laughs> 이거 아니야? 노랑 노랑끼리는 무조건 연결하고 이렇게요. 트러스 구조. 하. 그러면 1번으로 하겠습니다. 1번으로. 그래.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게 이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Nope.
그러면 아까 2번으로 가겠습니다. 이건 되지 않을까? 이건 어때?
Nope.
이렇게 하면 어때? 이렇게. 빨간 거랑 또 이어요? 아, 이렇게요? <laughs> 제가 그동안 그 고속도로를 다니면서 봤던 다리들처럼 만들어 볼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야. 아니, 이 다리 본 적 있지 않아? 다리 이렇게 돼 있잖아. 여러분 몰라요?
Nope.
안 돼! 와. 아, 삼각형만 만들면 되네, 삼각형만. 내가 또 평창 가서 스키 점프대를 보고 온 사람이지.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이어. 좋아.
Nope.
아! 이렇게. 이거 맞지? 저 잘했죠? 광안대교 한번 보고 와요. 알았어요. 아, 이렇게 하라고? 아, 이렇게? 만들라고 하시니까 만들긴 만드는데. 아, 이게 맞나? 아이, 줄이 뭐 얼마나 비싸다고.
Nope.
안 돼!
Nope. 안 돼! Nope. 아. Nope. 아! 줄로 묶어. 됐어. 완벽해요.
Nope.
오! 오, 배 처음 봤어.
Nope.
너 뭐하냐? <laughs> 이게 뭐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분에게 우리나라 건축의 미래를 맡기지 않아주셔서.
유압장치? 유압장치. 아까 말한 유압장치가 이거예요? 유압장치 너 같은 거 없어도 나는 깰 수 있어. 도로가 생성이 불가능하다고? 아씨, 너무 점프대야?
없이 깨면 10,000원 콜, 안되면 켠왕 미션 콜.
유압장치 없이 깨면 10,000원 콜? 콜!
선입금 회수요.
우리 살짝 가속도를 주자. 이렇게 가게 하는 거야. 어? 어? 10,000원 줘.
아니 잠시만, 이게 왜 돼?
아, 역대급으로 쉬운 켠왕이었네. 유압장치 없이 깨는 거. <laughs> 점프대의 예술은 바로 이런 거예요. 예술로 승화시키면 안 되는 게 없어. 안 되는 게. 이렇게 살짝 브레이크가 잡혔지만 이것은 차가 뒤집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 차가 고꾸러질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살짝 한번 턱을 주고 스무스하게. 사람은 단순.
개발자 병신아, 유압장치를 가르치려고 만들었으면 유압장치를 쓰게 해야지 바보야.
이거 원래 어떻게 깨는 건데? 원래 뭔데? 유압장치가 뭐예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아, 다리를 쇽 들어야 되는 거를? 내가? 내가 이렇게 깨버렸다 이거지? 아, 너무 예술적이야. 아, 이거 거의 무덤에서 피카소가 칭찬할 만한 그런 작품이에요. 이게 예술이지. 하, 우리 교수님이 칭찬하겠다. 아, 우리 아빠가 얼마나 좋아할까.